이번 시간에는 한 시간 안에 프랑스 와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You said it was the last time, but you.
샴페인은 프랑스 샹파뉴 지역에서 만든 sparkling만 샴페인이라 부를 수 있습니다. 프랑스 내 다른 지역에서 만든 sparkling은 크레망이라 부릅니다. 부르고뉴, 알자스, 쥐라, 루아르, 보르도에서 크레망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샴페인 포도 품종은 메인을 샤르도네로 적포도인 피노누아를 섞어서 바디감과 구조감을 담당하고 피노 미니에는 샴페인의 상쾌한 신선함을 주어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샴페인은 매해 균일한 품질을 유지하기 어려워서 작황이 좋았을 때에 저장해 놓은 reserve 와인을 blending해서 만듭니다. blending한 와인에 효모를 넣어 효모 발효를 통해 알코올과 이산화탄소를 만듭니다. 병 숙성은 최소 이, 삼 년, 고급 샴페인은 오 년 이상 숙성시킵니다. 병목을 돌려 효모 찌꺼기를 아래로 모이게 하는 remuage를 하고 와인 뚜껑을 오픈하면서 탄산과 함께 효모 찌꺼기를 제거하고 그 공간에 추가 용액을 넣는 dégorgement을 거칩니다. 이때 추가 용액을 많이 넣을수록 아주 달달한 sweet, sec, extra dry, brut, 가장 당이 없는 extra brut으로 나뉩니다. 이제 코르크로 밀봉하고 라벨을 붙여서 전 세계에 판매를 하게 됩니다. 샴페인의 종류는 샤르도네 백 퍼센트로 만든 블랑 드 블랑과 적포도 품종으로만 만든 블랑 드 누아가 있습니다. 블랑 드 블랑은 바디감이 가볍고 레몬 citrus의 상쾌한 과실향과 산미 citrus를 중심으로 하는 섬세한 샴페인입니다. 반면 블랑 드 누아는 더 묵직하고 색이 짙습니다. 샴페인 특유의 오크 바닐라, 빵 브리오시 향이 지배적이고 기포가 굵고 직관적입니다. 파이퍼 하이직처럼 대형 샴페인 하우스는 여러 포도원의 포도를 대량 구입해서 만드는 엔엠 샴페인과 직접 재배한 자신의 포도로만 만드는 알엠 샴페인이 있습니다. 엔엠 샴페인은 비교적 균일한 맛과 향을 내고 있는 반면 알엠 샴페인은 terroir의 특징을 반영해서 독특하고 개성 있는 스타일의 와인을 만들고 있습니다. 추천하는 샴페인으로 피노누아 비율이 높은 파이퍼 하이직으로 시작하기를 추천하고 좀 더 시큼한 산미와 세련된 미네랄을 원하시면 로랑 페리에를 추천합니다. 보르도는 프랑스 좌측 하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롱드강을 중심으로 왼쪽을 좌안, 오른쪽을 우안으로 표기합니다. 보르도 좌안은 까베르네 쇼비뇽을 메인으로 메를로와 까베르네 프랑을 blending해서 만듭니다. 좌안은 굵은 자갈밭이 많아서 자생력이 강한 까베르네 쇼비뇽을 재배하기에 적합합니다. 척박한 땅이다 보니 뿌리가 더 깊숙이 내려야 해서 장기 숙성 가능한 고급 와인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위에서부터 생테스테프는 상대적으로 메를로 비중이 높아 부드러운 특징이 있습니다. 뽀이약은 자갈의 깊이가 가장 깊어서 장기 숙성 와인인 오데샤또 중 세 개가 있습니다. 마고는 우아하고 여성스럽고 생줄리앙은 뽀이약과 마고 중간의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뽀이약의 남성적인 탄닌과 마고의 우아한 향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생테스테프 대표 생산자로 이 등급인 샤토 코스 데스트루넬, 뽀이약은 오데샤또인 샤또 라뚜르, 라피트 로칠드, 무똥 로실드가 있습니다. 생줄리앙은 유명한 샤또 달보가, 마고는 오데샤또인 샤또 마고가 있습니다. 보르도 우안은 점토질 토양을 가지고 있어서 토양의 질에 민감한 메를로를 재배하기에 적당합니다. 주요 품종은 메를로를 메인 품종으로 소량의 까베르네 프랑이 블렌딩됩니다. 좌안과 반대로 부드러운 탄닌과 상대적으로 낮은 알코올과 산도를 가지고 있어서 목넘김이 부드럽습니다. 뽀무롤은 점토질의 고원 경사지에 있어서 송로버섯, 가죽 등 동물적인 부케향이 도드라집니다. 십팔 개월 이상 오크 숙성을 통해 부드러운 오크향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테밀리옹은 보르도에서 가장 오래된 생산지로 좀 더 과실향의 캐릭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뽀무롤 대표 생산자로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싼 와인인 샤또 페트리스, 영화 사이드웨이에서 주인공은 샤또 슈발블랑 천구백육십일 년을 매우 애지중지합니다. 특별한 날에 이 와인을 딸 거라고 하자 여자친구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당신이 그 병을 따는 순간이 특별한 날이 될 거라고. 이 와인이 생테밀리옹의 대표 와인입니다. 부르고뉴는 프랑스 오른쪽에 아래로 길쭉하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부르고뉴는 위에서부터 샤블리, 가장 아래는 보졸레까지 이어집니다. 대표 지역은 위에서부터 피노누아 생산지인 꼬뚜드 니이, 중간에는 샤르도네 생산지인 꼬뚜드 본, 아래쪽은 꼬뚜 살로네즈로 나뉩니다. 위쪽에 있어서 꼬뚜드 니라고 외우시면 편합니다. 부르고뉴 와인의 등급은 가장 아래쪽에 여러 밭의 포도를 섞어서 만든 régional로 보통 라벨에 부르고뉴라고 표기됩니다. 마을 등급으로 올라가면 지브리라는 마을 이름이 표기되고 마을 단위 포도만 섞어서 만듭니다. 다음 등급으로 Premier Cru, 최상급으로는 Grand Cru가 있습니다. 꼬뚜드니는 피노누아 생산지로 주요 마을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브리 샹베르땅은 탄닌감이 강하고 가죽, 버섯 등의 동물적인 향을 보여주면서 힘과 단단함을 보여줍니다. 샹볼 뮤지니는 탄닌이 부드럽고 딸기, 라즈베리의 밝은 과실향을 필두로 감미로움과 섬세함을 보여줍니다. 본 로마네는 로마네 콩티 등 특급 밭이 위치하고 지브리와 샹볼의 중간 성향으로 복합미와 균형감을 보여줍니다. 꼬뚜드 본은 중간 지역으로 샤르도네 품종으로 화이트 와인이 주로 생산됩니다. 부르고뉴 화이트 삼 대장으로 메르소, 필리니 몽나세, 샤샤뉴 몽라세만 기억하면 됩니다. 메르소는 주군의 태양의 소지섭처럼 단단하고 남성적이지만 깔끔하게 떨어지는 산도가 특징으로 좋은 메르소에서는 은은한 깨먹는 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샤샤뉴 몽라세는 도깨비의 니트 입은 공유처럼 볼륨감 있고 오크, 바닐라 향이 있지만 목에 걸리는 거 없이 편안하게 넘어갑니다. 필리니 몽라세는 김비서의 박서준처럼 부드럽고 깔끔한 스타일이지만 입안에서 꽉 차고 레이어가 느껴지며 구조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샤샤뉴로 시작해서 필리니로 넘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프랑스 론은 부르고뉴 보졸레 밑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북부론의 주요 품종은 시라와 비오니의 화이트 품종을, 남부론은 지에스엠 블렌딩의 그라나시를 메인 품종으로 하고 있습니다. 북부론은 대륙성 기후로 여름에 덥고 겨울에 추워서 레드는 시라만 생산이 되고 화이트는 동일하게 마르산느, 루산느, 비오니의 품종으로 만듭니다. 남부론은 지중해성 기후로 대체적으로 덥고 습합니다. 그래서 미국스러운 달달함에 부르고뉴의 꽃향, 이탈리아 아마로네의 진한 초콜릿 풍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최고급 레드와인 산지로 꼬뜨로띠는 슈라 구십 퍼센트 이상 사용하고 비오니를 통해 복합미를 더합니다. 특유의 철분향, 진한 알코올향으로 탄탄한 구조감을 보여줍니다. 콩드리우는 최고급 화이트와인 산지로 비오니의 백 퍼센트로 만들어서 화려하고 다채로운 꽃의 향연을 느낄 수 있습니다. 크로즈 에르미타주는 언덕에 위치하고 부드러운 시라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남부론의 대표 와인인 샤토네프 디파프는 열세 가지 포도 품종을 블렌딩해서 full body의 묵직함과 진한 과실향의 풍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남부론 고급 레드 산지인 지공다스는 흙, 젖은 숲향, earthy의 특징으로 초보자가 마셨을 때 부정적인 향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마시기 전 한 시간 이상 충분한 병 breathing을 권장합니다. 론 와인의 칠십칠 퍼센트는 코트드 론과 빌라지에서 생산됩니다. 일반적으로 대중적인 와인으로 마시기 편한 스타일입니다. 샤블리는 부르고뉴 최상단의 샹파뉴 아래에 위치하고 있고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샤블리 지역의 품질이 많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스랭강을 중심으로 좌안은 날카롭고 산뜻함을, 우안은 부드럽고 풍성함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안에는 샤블리 전체 포도밭의 일 퍼센트에 해당되는 그랑크리 밭이 있습니다. 일곱 개 포도밭으로 구성되는데 샤블리 그랑크리라고 부릅니다. 샤블리 지역은 오천육백 헥타르로 부르고뉴 전체 포도밭의 이십삼 퍼센트에 해당됩니다. 샤블리 지역은 샤르도네 백 퍼센트 화이트 와인만 만듭니다. 일억 오천만 년 전 쥐라기 시대에 얕은 바다였기 때문에 굴껍질, 조개껍질이 많이 발견됩니다. 그래서 석회질 토양에서 오는 산도와 미네랄로 소금에 절인 듯한 짠맛이 특징입니다. 샤블리의 특징은 그랑크리, 프리미어 크리, 샤블리, 뿌띠 샤블리로 구성되며 가장 기본인 샤블리 등급을 추천합니다. 부르고뉴 샤르도네를 블렌딩하면 가장 극명히 드러나는 것이 짠맛이 도드라지고 찌르는 듯한 산도입니다.
그랑크로 올라갈수록 이 차이는 극명해지지만 잘 풀린 그랑크리 샤블리는 부르고뉴 최고급 화이트에 견주어도 부족하지 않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앞으로 샤블리의 좋은 생산자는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삼 분 만에 끝나는 와인 이야기, 세상의 모든 와인입니다. 매주 한 편씩 업데이트되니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